오늘 25장은 죄를 짓는 백성이다. 그들은 싯딤에 진을 치고 있었다. 여리고 다 온 겁니다. 그리고 그때 모압 여자들하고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왜 그런 성적인 범죄가 왔을까? 2절에 보니까 모압 여자들이 초청을 한 거죠. 바알의 잔치에 초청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성적인 문제가 일어나고 바알 신전에 예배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진노를 크게 가져왔다. 오늘 3절에 그랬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 크게 노하셨다. 그리고 그 지도자들 책임을 묻지요. 여호와 앞에서 죽여라. 그래야 진노가 그칠 거다. 그래서 뭔가 잘못하고 죄를 지면 책임을 묻게 되고 책임질 사람이 나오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모세가 5절에 바알에게 예배한 사람들 잡아 죽여야 됩니다. 명령을 내리죠. 예. 그래서 백성들이 울고불고 야단이 났다. 24장에서는 이스라엘에 대한 굉장히 아주 축복된 말씀이 예언됐어요. 그렇죠? 예. 장막이 아름답고 물이 가득하고 큰 나라가 될 것이고 들소뿔 같은 힘이 있을 것이고 원수를 이길 거다. 그렇게 했는데 금방 또 가서 이 사람들이 넘어지는 겁니다. 여기 나오지 않지만 이것은 발람이 그렇게 방법을 알려준 거죠. 이 백성은 밖에서 공격에서는 어렵고 내부적으로 죄를 짓기에요. 그래서 올무를 놓는 거죠. 그래서 여자들을 통해서 파티를 통해서 유혹을 시킵니다. 이렇게 죄를 짓고 윤리 도덕적으로 무너질 때 하나님의 진노도 있고 스스로 자멸하는 거죠.
사람 망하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죠. 스스로 유혹받아서 범죄하게 하는 것. 그래서 발람이 죄를 짓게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발람을 계시록 2장 14절에 보니까 우상의 제물과 행음하게 한 올무를 놓은 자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세벨처럼 미혹시킨 자다. 그러니까 발람이 발락의 그 제물과 대접을 위해서 저주로 안 되니까 그런 술수를 이야기해 준 거죠. 그게 먹혀들었어요. 쇠사슬이 있는데 뭘 이렇게 끌어다닐 때, 묶어놓을 때 쇠사슬을 쓰지요. 근데 제일 얇은 연약한 분이 먼저 끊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쇠사슬이 망가지는 거죠. 나는 어디에 제일 약하게 유혹을 받느냐. 자, 우리 그전에는 물질로, 명예로 유혹을 주었어요. 근데 오늘 25장에는 이성으로 유혹을 합니다. 파티를 하지요. 예. 잔치 벌려놓고 오라고 그러고, 그렇죠? 특히 여자들이 그렇게 초청하고 유혹하면 넘어가기 쉽습니다. 예. 자, 모압 여자들, 미디안 다 같은 쪽 사람들입니다. 그들도 바알을 숭배했어요. 바알 신전에는 반드시 그 바알의 예배의 하나가 바알 신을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바알이 번영을 주고 풍년을 주는데 그 비를 내려야 돼요. 비를 내리려고 그러면은 바알의 신전에는 여자들이 있었어요. 여사제들인데 그 사람은 남자를 받아주는 사람, 우리말로 하면 창기와 같아요. 그래서 바알의 예배에 와서 그 여자하고 성관계를 하면 바알신이 보고 바알신이 감동을 받아요. 그래서 바알의 남신과 여신이 사랑을 하고 성행위를 하면 비가 온다고 믿었어요. 근데 그 신이 비를 내려주려면 사람이 그걸 보여줘야 돼요. 그런 사상을 가졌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바알신은 잘못돼 있고 허황되고 비윤리적이죠. 타락한 겁니다. 예.
그 바알 신을 하나님이 그렇게 싫어했는데 그 사람들은 토속신앙이라 그걸 믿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바알에 물든 사람은 전부 제거해야 돼요. 왜? 그거 죽여야만 그거 없어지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엘리야가 850명의 제사장하고 싸우고 다 죽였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세벨이 완전히 그 후원자라고 했지 않습니까? 여호수아에 보면 진멸하라고 나와요. 왜 다 죽여야 됩니까? 아예 거기 바알의 우상들은 쉽게 없어지지 않아. 아주 그 땅에 가서는 그 더러운 것을 다 없애버려야 된다. 그래서 진멸하라고 하신 겁니다. 자, 하나님의 진노는 어떻게 되지요? 4절의 진노는 죽음으로 나타납니다. 성경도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래서 대표로 지도자들이 지도를 잘못했다고 처형을 당하는 겁니다. 말이 그렇지 얼마나 끔찍한 비극입니까? 가족이 잘못하면 가장이 책임을 지는 거고, 부족이 잘못하면 그 부족장이 책임을 지는데 오늘 잡아 죽여라 그러지. 예. 바알의 예배자는 죽여라. 자, 오늘 여기까지 우리는 많은 사람이 세상에 살면서 유혹을 받고 이기지 못해서 죄로 떨어졌다. 그리고 이제 패가 망신을 하는 거죠. 예. 지금도 똑같습니다. 돈의 유혹이 있고, 이성의 유혹이 있고, 명예의 유혹이 있고, 예. 또 사람들이 그런데 약합니다. 예. 그래서 술 한잔 해가지고 또 실수한 사람도 있고, 뭐 돈 때문에 또 문제된 사람이 있고, 늘 지금 재판받고 늘 지금 그런 사람들이 다 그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 또 하나 기가 막힌 사실은 그런 하나님의 진노 중에 한 여자와 남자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가지고 장막으로 들어가요. 하나님이 이방 여인하고 관계하는 것을 대단히 싫어하시는데 너무 대낮에 지금 여자를 데리고 들어간 모습이 6절에 나옵니다. 지금 하나님의 진노가 떨어졌어요.
자, 근데 그때 유명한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나옵니다. 비느하스라는 이름이 참 유명한 이름입니다. 그리고 비느하스가 손에 창을 들고 가요. 가보니까 두 사람이 이미 배가 맞아 있어요. 그래서 두 사람을 한 번에 그냥 창으로 찌릅니다. 그래서 죽이는 거죠. 참 어디 온 인정사정 없는 거죠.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마음으로 찔러 죽이고, 그렇게 할 때 끔찍한 병이 멈추었다. 이스라엘이 범죄할 때 무서운 병으로 사람들이 죽어가기 시작한 거죠. 그 병이 고쳐졌어요. 자, 이 죄로 말미암아서 죽은 사람이 얼마냐? 24,000명이었다. 이렇게 나와요. 이 사실이 고린도전서 10장에 가면은 옛날에 과거의 일들이 거울처럼 기록되어 있다. 우리로 하여금 보고 조심하라고 기록된 거다. 하루에 가늠하다가 23,000명이 죽었다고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왜 24,000명이냐? 또 이러고 또 이제 틀리다고 그래요. 틀린 게 아니라 하루에 23,000명이 죽었고 그 다음에 또 죽었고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죽은 사람이 이게 엄청난 숫자입니다. 200명만 죽어도 2,000명만 죽어도 어디입니까? 엄청난 사람들이 징계를 받고 하나님의 진노로 죽어가는데, 비느하스의 창, 비느하스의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그쳤다 그거다. 그래서 11절, 비느하스가 나의 분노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했구나. 타오르는 맹렬한 분노를 달랬다. 그래서 하나님이 백성 죽이는 것을 멈추신 겁니다. 그리고 그 비느하스에게 뭐라고 그러죠? 내가 비느하스 약속하겠다. 비느하스와 그 자손에게 영원한 약속이다. 너는 제사장이 될 것이다. 왜요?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열심이었죠.
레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레위가 그래? 레위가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열정 때문에 레위 지파를 선택한 거고, 오늘 비느하스가 영원한 제사장의 직분을 맡게 된 겁니다. 왜? 하나님을 위해 분노해서 그렇다. 죄를 가려 주었다. 이 죄를 가렸단 말이 내 백성의 죄를 그가 속죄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좀 비교되지 않습니까? 유혹을 받아서 범죄하고 타락하고 죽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열심으로 하나님의 분노를 달래고 재앙을 멈추게 한 비느하스. 근데 14절에 보니까 명단을 밝혀요. 그 심판받은 사람 이름이 누구 아들 누구다. 시므리. 여자는 누구의 딸 고스비다. 왜 또 이런 좋지도 못한 이름을 밝혔을까? 그리고 미디안, 지금 모압하고 미디안이 같이 나옵니다. 예. 22장 7절에 보면 모압만 아니고 미디안하고 모압이 같이 손을 잡고 지금 이스라엘 대적하고 꾀를 내가지고 발람을 데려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죽여라. 그들은 너희를 속였고 고스비의 일로 너희가 지금 고난을 받게 했다. 자, 오늘 아침 우리 말씀을 보면서 외부적인 문제, 보통 사람은 막 무엇이 힘들고 어렵고 뭐 누가 어렵게 하고 그런 것보다 진짜 문제는 내 안에 있다. 자기 안에 갈등과 유혹, 그렇죠? 그래서 자기하고 싸움이 제일 어려운 싸움이고 그 유혹에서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꼭 지켜주셔야 되고 나는 주님 붙들어야 되고 늘 기도하는 생활이 필요하다. 어떤 사람이 죄와 유혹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영적 전쟁의 무기는 이건 힘만 갖고도 안 되고 돈 갖고도 안 됩니다. 역시 말씀과 기도로 봅니다. 말씀이 내 안에 늘 묵상되고 주님과 기도가 끊이지 않는 게 참 중요하다. 그래야 성령의 도우심이 있죠. 예. 하나님께 붙어있지 않으면 그는 떨어지고 타락하기 쉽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회개하기 힘들어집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가만히 이분들이 믿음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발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직분도 있고 믿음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유혹받아서 넘어지고 헛일로 가는 거죠. 하나님의 진노로도 갔고요. 직분이 있다고 그 사람 지켜주지 않고 내가 올해까지 믿었다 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항상 끝까지 우리는 영적 싸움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 인간은 쉽게 약해질 수 있다. 그렇죠? 예. 그리고 25장을 가만히 저희들이 보니까 사람들은 거의 파티로 가고 자기의 무슨 일에 도움이 되니까 필요하니까 끌어들이는 거죠. 예. 그냥 가가지고 그냥 어울리다 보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고 말았어요. 내 몸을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려라. 그러면 분별력을 얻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알게 될 거다. 다시 말하면 진실한 예배나 진실한 헌신이 없어지면 인간은 한눈 팔기 쉽고 유혹에 약하지 않나, 그렇게 보는 겁니다. 왜요? 그 몸으로 가서 헛일을 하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복음 전도에 매인다든지 직분에 매인다든지 주님의 일하는데 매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술 파티에 갔습니다. 여자들의 초청에 따라갔지요. 뭐 결과는 뻔히 알고 갔을 겁니다. 예.
자, 그 결과는 너무도 비참했고 24,000명 있으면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진노와 징계를 받았겠습니까? 요즘도 사람들은 뭐 좋은 걸 먹는다, 누가 초청한다, 무슨 파티가 있다, 인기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clears throat> 야, 오늘은 기도하는 날이니까 기도하러 가자. 기도 집회 가는 것은 인기가 없습니다. 우리 전도하러 가자. 별로 인기가 없지요. 예. 그러나 세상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거의 주지 않을 겁니다. 예. 자, 오늘 아침 기도할 때 내부적인 싸움이다. 유혹과의 싸움이다. 나 혼자 싸워야 하는 싸움이다. 이게 치명적인 겁니다. 사람은 언제나 유혹이 있습니다. 누구나 있지요. 이게 내 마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흔들림이 없도록 하나님의 <clears throat> 은혜 아래 굳게 붙어 있고 말씀과 사명에 굳게 서야 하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우리 함께 드리시길 바랍니다. 기도합시다.